아, 오늘 하루 종일 막 기사 보면서 아우 막 열불이 나더라고. 여러분들 지금 홍대나 뭐 강남이나 뭐 이태원이나 클럽에 사람들 터져 나갑니다. 어제 저녁에 방송 끝나고 나가지고 뭐 좀 먹으려고 잠깐 나갔는데 길거리에 막 술 취해가지고 기어다니는 애들 겁나 많이 봤어요. 남녀 불문하고. 남자 막 술 취해가지고 편의점 옆에 막 쓰러져 있고 막 여자애들은 막 구두 신었는데 구두 막 땅바닥에 막 벗겨져 있고 막 길거리에서 아니 괜찮아진다 싶더니만 또 이렇게 터지면 어떡하란 말이야 이거 도대체. 언제까지 무슨 사회적 거리두기 노력하는 사람들만 바보 된 느낌 아니에요? 누구 뭐 놀러 나가기 싫어서 안 나가? 아 진짜 오늘 하루 종일 진짜 뉴스 보면서 열받는 소식밖에 없어. 아 근데 어떻게 확진자가 클럽을 가지? 걔는 또 어디서 얼마 온 거야? 그러니까 여러분들 지역사회 전파가 계속되고 있다는 거니까 확진자들도 지금 돌아다니고 있는 거예요. 무증상자들, 자기가 걸린 줄도 모르는 사람들 지금 돌아다니고 있는 거야. 그 클럽 간 그 10대 접촉자만 480명이래요. 480명. 480명 중에 확진자 10%만 나오다 48명이야. 부산에서 만약에 2차 폭발하면 뭐 그럼 또 이제 시작인 거지. 이럴 거면 그냥 하지마 그냥. 예. 아 뭐 사회적 그냥 하지마. 그냥 막 살아. 그러다가 이제 뭐 주위에 뭐 다 감염되고 뭐 한 아파보고 주위에 가족들 좀 잃어봐야 이제 정신 차리지. 자, 오늘 어떤 소식들이 있는지 우리 정리를 좀 해볼게요. 전 세계 확진자 수 281만 명이고요. 어제 대비 확진자 증가수가 8만 6천 명입니다. 어제 대비 전 세계 확진자 증가수가 8만 6천 명이에요. 사망자 증가수도 5천 명이고요. 지금 사망자 수 19만 8천 명 가까이 되는데 내일이면 이제 20만 명 넘을 것 같아요. 그리고 미국의 증가세는 전혀 뭐 꺾임이 없고 지금 다시 올라가고 있습니다. 하루에 확진자 증가수 36,367명. 방제 날짜가 다 틀렸네요. 잠깐만요. 25일 방제 날짜 제대로 하겠습니다. 자, 4월 25일자 통계입니다. 미국은요, 확진자 증가세가 점점 늘고 있어. 스페인 지금 확진자 수 22만 3,759명. 확진자 증가수가 4,000명입니다. 4,000명. 스페인도 뭐 전혀 잡히지 않고 있고, 스페인이 2위고, 그 다음에 이탈리아가 확진자 수가 19만 2,994명이고요. 확진자 증가수 3,000여 명. 일일이 읽지 않겠습니다. 그 다음이 독일, 영국, 프랑스, 여기 확진자 증가수 다 몇천 단위고 총 확진자 수 다 15만 전후예요.
터키 10만 넘고 이란도 곧 10만이고 다 1000명 이상씩 확진자 늘고 있고, 오늘 아이고 러시아 오늘 확진자 증가수 6,000명입니다. 러시아는 지금부터 막 터져 올라가네요. 러시아 증가수 6,000명이고 그 다음에 브라질 확진자 증가수도 3,500명입니다. 벨기에 확진자 증가수도 1,000명 이상이고 캐나다 1,800명가량, 그 다음에 인도도 1,000명 넘고요. 에콰도르, 여러분들 에콰도르 여기는 완전 터졌네요. 에콰도르 지금 총 확진자가 22,719명인데 오늘 하루에 확진자 증가수가 11,536명이에요. 지금부터 제대로 검사를 하고 있는 건가? 벨라루스, 카타르 여기도 거의 1,000명 확진자 증가세가. 그리고 여러분들 확진자 증가수가 몇백 단위 이상인 나라들 있잖아요. 그냥 평균 한 200 이상인 나라들이 여러분들 50개 이상이에요. 여러분. 하루에 200명 이상 확진자 수가 나타나는 나라가 50개가 넘어요. 전 세계. 10명 이상은 100개가 넘네, 나라가. 자, 지금 전 세계는 계속 심각해지고 있으면 심각해지고 있지 전혀 뭐가 잡히는 기세가 전혀 보이지가 않습니다, 지금. 그러면서 이제 오늘 한국은 오늘 뭐냐 보자. 한국은 오늘 확진자 수가 10,718명이고 확진자 증가수가 10명이고요. 그 다음에 240명 사망자 수, 그 다음에 완치자 수가 8,635명, 완치자 증가수는 134명입니다. 완치자 증가수는 엄청 많은데도 불구하고, 자, 오늘 뭐 한국에 여기저기 다 터졌죠. 부산에 클럽 간 대구의 10대, 대구 사람이 또 부산 클럽을 간 군대 입대하기 전이래요. 10대 확진자 발칵 뒤집어졌습니다. 그날 클럽에 간 사람들 480명이래요. 마스크도 끼지 않았고 헉헉거리면서, 클럽에 가면 뭐 어떻게 노는지 다 알잖아요, 그죠? 헉헉거리면서 클럽에서 아주 밀접 접촉 어마어마하게 했겠죠. 그 다음에 뭐 10대 애들이 클럽 가면 뭐 1시간만 있다 나와요? 밤샜을 거 아니야. 어? 밤샜을 거 아닙니까? 부비부비 안 했을 것 같습니까? 여기저기 가서 뭐 비비고 술 먹고 막 말 걸고 막 480명입니다. 480명. 여기서 확진자가 얼마나 나오느냐. 그 다음에 여기 이제 뭐 여기 역학조사를 해가지고 얼마나 추적을 할 수 있느냐. 그리고 이 480명 이게 다 뭐 10대 20대 될 거 아니에요. 다 어린 애들일 거 아니야. 얘네들이 집에 있으라 한다고 집에 있을 것 같아요, 얘네들이? 뭐 부모님 주위 사람들 다 전파하기 시작하는 거지. 그러면 이제 이건 이제 싱가포르 꼴 나는 거예요. 이런 생각하다 보니까 이제 열받는 거야. 심지어 여러분들, 이 친구는요 19살이네. 19살이고 17일과 18일 부산을 방문을 했고요. 여기뿐만 아니라 뭐 SRT를 타고 그 다음에 새마을 포차, 새마을 포차에는 사람들이 얼마나 있었을까? 그 다음에 18일 오전 2시에는 서면 클럽 바이브라는 클럽을 갔어. 그 다음에 18일 날 그 바이브라는 클럽 가가지고 1시간 40분을 있었다네. 그리고 이제 그날 그 당일 오후 4시 30분에는 서구 송도 해변로 청춘횟집에서 식사한 뒤 무궁화호를 타고 대구로 귀가. A군은 부산 방문 사흘 뒤인 20일 인후통, 두통, 설사 등의 증상이 발현했고 23일 확진 판정을 받았다. 입대를 앞두고 주말을 즐기기 위해서 부산을 방문했으며 23일 포항 군부대 입대 과정에서 코로나19 양성 판정을 받았다. 와, 진짜 며칠 동안 전파시킨 거야 이거. 부산시 한 관계자는 클럽 CCTV를 보니 이용자 중 마스크를 낀 사람도 있었지만 끼지 않은 사람도 있었다고 전했다. 아, 뭐 누군 클럽 안 가봤어? 이 뭐 뻔하잖아요. 마스크 왜 껴, 그 안에서. 껴봤자 그냥 뭐 요렇게 내리고 있었겠지. 그리고 지금 이런 시국에 클럽 가는 애들이 뭐 이걸 걱정하고 갔을까요? 아, 근데 진짜 와, 이거 진짜 이렇게 되면 끝이 없어요. 이 클럽 간 이 사람이 이용한 식당이랑 또 숙박시설도 있네. CCTV를 통해 밀접 접촉자들 모두 분류해서 동선 공개를 하지 않았다라고. 그리고 이 클럽에는 480명이 방문을 했다고 하는데, 아, 물론 뭐 480명이 다 접촉이 되고 막 다 확진을 받을 건 아니야. 당연하겠지. 근데 진짜 이 중에서 몇 명 나오나가 그게 되게 중요할 것 같은데. 슈퍼 전파자가 아니라면 10명 안팎. 근데 1시간 40분이야. 1시간 40분이고 이 친구가 어떤 성격의 소유자인지도 되게 중요해요. 클럽 가서 그냥 숙맨처럼 그냥 가만히 있는 애들이 있는 반면에 여기저기 겁나 들이대는 애들이 있어. 그리고 군대 입대하기 전에 남자애가, 아, 진짜 까놓고 얘기하자. 야, 군대 입대하기 전인 남자애가 클럽까지, 부산까지 가가지고 클럽까지 갔으면 이건 뭐 얘기 끝난 거 아닙니까? 뭐든 하고 싶었을 거 아니야. 어? 그럼 뭐 여기저기 막 들이대고, 그 다음에 애가 1시간 40분 만에 또 나왔다며. 보통 클럽 가면 오래 있는데 1시간 40분 만에 나왔다는 거는 뭔가 이렇게 좀 이렇게 또 모임이 형성이 됐다는 거겠지.
그럼 그 모임이 형성되면 거기에 얘랑 같이 갔던 남자애들 그리고 데려나온 여자애들 뭐 다 있을 거 아니야. 걔네들은 빼박이야. 아니 뭐 확진자가 더 이상 나오지 않길 기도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죠. 그렇지 않습니까? 지금 그냥 뭐 2주 동안 또 대기할 수밖에 없어요. 늘어난 이 밀접 접촉자들 480명 의료 관찰하고 480명이랑 또 이렇게 접촉했던 사람들이 또 있을 거 아니야. 역학조사 계속하면서. 그리고 클럽에 간 사람만 480명이지 이 친구가 다른 데 식당이라든지 이렇게 여기저기 돌아다니면서 접촉한 모든 사람들 다 합치면 그건 몇 명일까? 500? 600? 그러니까 횟집이랑 포차 가고 숙박시설 이용했지. SRT랑 또 올라갈 때 무궁화 다 이용했지. 아 진짜 이거 어떻게 될까? 그 저번에 강남에 그 유흥주점에서 그거 터졌잖아요. 강남에. 그거는 지금 보니까 뭔가 약간 좀 뭐 얘기 없는 거 보니까 거기는 뭔가 폭발적인 감염은 없었나 봐요. 그죠? 강남에서 한번 있었잖아. 근데 지금 뭐 이런 상황을 보니까 폭발적인 감염은 없었나 봐요. 부산 클럽도 그냥 요 정도면 괜찮은데, 아 여러분들은 그렇게 생각해요? 그러니까 뭐 지금 분명히 강남에 거기 갔다가 걸린 사람이 있는데 그게 너무 쪽팔리고 창피해가지고, 그리고 또 유명 인사들도 거기 많이 가니까 지금 다들 숨기고 있다. 뭐 그럴 수도 뭐 그게 뭐 100%라고 얘기할 수는 없지만 가능성은 어느 정도 있어 보여요. 그죠? 아, 가능성은. 그냥 뭐 완전 아픈 데는 못 숨기지. 근데 이런 건 가능할 것 같아. 그러니까 거기 갔어. 거기 갔는데 딱히 무슨 증상이 없는 거야. 증상이 없으니까 그래 나는 안 걸렸을 거야 라고 지금 아무 말 안 하고 있는데 자기도 모르게 자기는 지금 이미 확진을 받은 상태고 무증상자인 거지. 이럴 가능성은 있어 보여요.